이천이십 년 일월, 이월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유행하기 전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었나요?
어, 그때는 어, 그냥 잘 편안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어, 사실 코로나 이전이 기억이 막 나지는 않아요. 너무 이런 상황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일정표를 좀 찾아봤는데 또 그때 설 연휴가 있어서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설 연휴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냥 두 아이 학교 보내고 <laughs> 오전 시간을 누리면서.
주말이면 이제 가족들끼리 나가서 놀기도 하고 소풍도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때 어, 학원을 다니고 있었어요. 그 편입 준비하고 있었어가지고.
뭐 다락방부터 시작해서 제 개인적인 수업도 있었고 되게 많은 모임들을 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초와 비교했을 때 지금 나의 삶에 바뀐 것들이 어떤 것이 있나요?
어, 우선은 제일 먼저 마스크가 없으면 오히려 좀 어색하고 뭔가 빈 듯한 느낌이 들고,
마스크를 예전엔 안 썼는데 지금에는 마스크를 쓰고 있고,
예배나 학교 다니는 것도 다 오프라인으로 계속 하고 다녔는데 지금은 온라인을 많이 하는 거.
어, 일단 교회, 교회랑 학교는 물론 온라인이었고,
그리고 이제 새로 학교를 다니게 됐는데 그때 딱 때마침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음, 만남의 제한으로 인해서 사실은 많은 공동체 생활이 단절되고,
그리고 뭐 당연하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변한 것이 좀 많이 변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힘든 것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아이들과 <laughs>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많은 것들을 해주지 못할 때 엄마로서 좀 힘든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이 한창 뛰어놀 나이인데 어, 온전히 밖에서 뛰어놀지 못하는 모습을 볼 때 좀 어,
어, 친구들을 못 초대하는 거예요.
이제 원래는 가족 여행이나 아니면 친구끼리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런 게 원래 거리낌 없이 그냥 일상생활처럼 갈 수 있었는데,
사람을 만남에 있어서 많은 조건들이 부합해야 된다는 게 조금 어려움인 것 같아요.
아직 어린 아이들인데 마스크를 끼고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걸 볼 때 마음이 되게 불편해지는 것 같아요.
방역수칙 지키는 거예요.
어, 마스크 끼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쁘거나 감사한 것을 찾아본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의 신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좀 힘들고 어려운 시기이지만 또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힘들 때 하나님을 더 찾고 의지할 수 있다는 거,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다는 건 확실하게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코로나 안 걸려서 고마워요.
가족들하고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깨달은 것들이 되게 많았고,
코로나 덕분에 어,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아졌고, 그리고 코로나 이- 이전의 삶에 대해서 더 큰 감사함을 느끼면서 어, 살고 있습니다.
만약에 코로나가 싹 사라지면은 뭘 제일 하고 싶어요?
놀이동산 가서 놀고 싶어요.
에버랜드 가고 싶어요? 서울랜드 가고 싶어요?
서울랜드 가고 싶어요.
수영장 가고 싶어요.
수련회, 가족여행, 친구랑 놀러 가기.
어, 사실 아내와 코로나 터지기 전에 어, 가고 싶은 여행지가 있었는데 그 여행지를 가보고 싶습니다.
대만에 있는 현기 목사님 같이 친구들이랑 만나러 가고 싶어요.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아이들이 마스크 벗은 얼굴을
마스크 벗고
친구들 막 집에 초대하고 막 그런
자유롭게 다니고 싶어요. 여행도 가고 싶고.
마스크 벗고 아이들하고 다니는 거.
아이들이 마스크 벗은 얼굴을 제일 먼저 보고 싶고요. 그런 아이들과 같이 행사를 하고 싶어요. <laughs> 음, 생각만 해도 좋네요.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은혜의동산교회 성도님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좀 낯뜨거운 이야기지만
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더 간절하게 공동체를 생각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또 기도의 힘이 더 큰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음, 계신 자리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보시고 또 누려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작은 것들에 감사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죄송합니다.
나에게 해주고 싶은 응원의 한마디.
어, 어 지수야 <laughs> 잘하고 있고 어, 앞으로의 일이 좀 불안하고 걱정이 많이 되지만 주님 의지하면서
열심히 삽시다.
어, 고난과 힘든 중에서도 어, 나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지금처럼 열심히
아연아, 넌 늘 잘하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개인의 기도 제목을 하나 얘기해 주세요.
음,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아이들의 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시고 가정이 건강하고 이렇게 갇혀 있을 시간에 좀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저와 저희 가족의 기도 제목입니다.
저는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어, 세상의 헛된 것에 지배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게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어, 함께 걷는 사람들이 어, 함께 행복했으면.
그림을 잘 그리게 해주세요.
어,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고 다 마스크 벗고 있기를.
기도 제목 말하는 게 살짝 뭔가 좀 부끄럽다 할까? 고이가 점점 끝나가고 있고 이제는 고삼이 될 무렵인데 어, 제가 아직 진로를 결정하지 못해서 그것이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도 제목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고 진로와 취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저도 그 준비를 더 잘할 수 있게 노력하는 생활이 유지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잘 갈 수 있도록, 네, 네, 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제 자리에서 선택할 것들이 코로나로 인함으로 인해서 선택할 것들이 너무 많은데 좀 하나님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잘 분별해서 어, 선이 되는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주세요.